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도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referral 코드 다섯 자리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여섯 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Verify Now 눌러주시면 되겠고, 한 번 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어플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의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여섯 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의 마우스 가져다 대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체인 같은 경우에는 티알씨 이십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아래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을 매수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기만 하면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성공적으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검색창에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 정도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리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바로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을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차례인데 좌측 상단에 있는 툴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원하는 트레이더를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 금액, 수익률 등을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고 fixed margin 같은 경우에는 한 거래에 진입할 때 얼마만큼 진입을 할 것인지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가 설정해 놓은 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있는 take profit과 스탑 로스까지 설정해서 copy now 눌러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큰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